일. 오징어의 역사와 문화적 의미. 오징어는 한국인에게 가장 익숙한 해산물 중 하나다. 조선시대 문헌에서도 오징어는 종종 등장하며 동해안에서 잡은 오징어를 조정에 진상했다는 기록도 있다. 서민들의 밥상에서는 구이, 볶음, 젓갈, 마른 안주 등 다양한 형태로 활용되며 국민 간식이라는 별명까지 붙었다. 특히 동해안 지역에서는 오징어가 지역 경제와 생활 문화에 깊이 스며들어 있다. 속초, 강릉, 울진 등지는 오징어 덕분에 발전한 항구 도시이며 여름철 해변가에 늘어선 오징어 말리기 풍경은 한국의 대표적 해양 풍속화라 할 수 있다. 이. 오징어의 분류와 생태. 분류. 오징어는 두 종류에 속하며 대표적인 종은 살오징어이다. 두 종류란 머리와 발이 연결된 구조를 가진 연체동물을 뜻한다. 형태. 길쭉한 원통형 몸통에 열 개의 다리를 가지고 있으며 그중 두 개는 먹이를 잡는 촉수다. 눈은 크고 발달하여 시력이 뛰어나며 피부에는 색소포가 있어 색을 빠르게 바꿀 수 있다. 서식지. 우리나라 오징어는 주로 동해에서 서식한다. 수심 오십에서 오백 미터 정도의 비교적 깊은 바다에서 무리를 지어 다니며 밤에는 먹이를 찾아 상층으로 올라오고 낮에는 심해로 내려가는 일주운동을 한다. 회유습성. 오징어는 회유성이 강한 어종으로 산란과 먹이를 따라 동해를 중심으로 남북을 오간다. 여름에는 동해 북부로, 가을과 겨울에는 남부와 제주 해역으로 이동한다. 삼. 오징어의 영양학적 가치. 오징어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적으로도 우수하다. 단백질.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백 그램당 약 십칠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한다. 근육 유지와 성장 회복에 탁월하다. 타우린. 오징어에는 타우린이 특히 풍부하다. 타우린은 피로 회복, 간 기능 개선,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이 된다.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 비십이, 셀레늄, 아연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 면역력 강화, 항산화 효과가 크다. 콜레스테롤. 오징어에는 콜레스테롤이 다소 많지만 불포화 지방산과 타우린이 이를 조절해 오히려 혈액 건강에 유익하다. 저칼로리. 백 그램당 구십 킬로칼로리 정도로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다. 사. 오징어의 어획과 유통. 어획 시기. 오징어는 유월부터 십일월 사이가 제철이며 특히 가을 오징어가 살이 두툼하고 맛이 좋다. 어획 방법. 한국의 전통적인 오징어잡이는 집어등을 사용한다. 밤바다에 강한 불빛을 비추면 오징어가 몰려드는 습성을 이용해 낚아 올린다.
이 모습은 동해안 여름밤을 수놓는 장관으로 유명하다. 유통. 잡힌 오징어는 신선한 상태로 소비되거나 냉동, 건조, 가공식품으로 만들어 전국으로 퍼진다. 속초와 동해항에서는 오징어 덕장에 줄지어 매달린 오징어를 쉽게 볼 수 있다. 오. 오징어의 조리와 요리 문화. 오징어는 활용도가 매우 높은 식재료이다. 구이, 소금구이, 양념구이, 버터구이 등으로 즐긴다. 야외에서 간단히 조리할 수 있어 캠핑 요리로도 인기다. 볶음. 오징어 볶음은 대표적인 서민 반찬이다. 매콤한 양념에 야채와 함께 볶아낸 맛은 밥도둑으로 유명하다. 찜과 전골. 오징어 순대, 오징어찜, 오징어 전골 등 다양한 형태로 발전했다. 건조식품. 마른 오징어는 술안주와 간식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았다. 구워서 찢어 먹거나 국물 재료로도 활용된다. 회. 신선한 오징어는 회로 먹기도 하며 쫄깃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이 일품이다. 육. 오징어와 건강. 오징어는 다양한 건강상의 장점을 제공한다. 피로 회복. 타우린 성분이 간 기능을 개선하고 피로를 덜어준다. 심혈관 질환 예방. 불포화 지방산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한다. 면역력 강화. 아연과 셀레늄이 풍부하여 체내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준다. 두뇌 발달. 비타민 비십이가 신경 기능을 돕고 기억력 향상에 기여한다. 체중 관리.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다. 칠. 오징어 산업과 경제적 가치. 오징어는 한국 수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어종 중 하나이다. 생산량. 한때 동해안 어획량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했으나 최근 자원 감소로 어획량이 줄고 있다. 지역 경제. 속초, 동해, 울릉도 등지는 오징어 덕분에 발전한 도시다. 특히 울릉도의 오징어는 품질이 뛰어나 명품으로 평가된다. 수출. 오징어는 한국 수산물 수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며 일본과 동남아시아, 유럽 시장으로 나간다. 가공산업. 냉동 오징어, 건조 오징어, 오징어포, 오징어 젓갈, 오징어 스낵 등 가공품으로 산업적 가치가 높다. 팔. 오징어와 환경 지속 가능성. 최근 기후 변화와 남획으로 오징어 자원이 크게 줄고 있다. 동해안에서 잡히던 오징어가 점차 북상하면서 북한, 러시아 해역에서 더 많이 어획되고 있다. 기후 변화. 수온 상승으로 오징어의 회유 경로가 바뀌고 있다.
남획 문제. 대량 포획으로 개체수가 줄어들면서 어민들의 수입이 감소했다. 대책. 금어기 설정, 어획량 제한, 국제 협력 체계 마련이 필요하다. 또한 양식 오징어 개발 연구도 진행 중이다. 구. 오징어와 한국인의 정서. 오징어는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한국인의 정서 속에 깊이 뿌리내려 있다. 어릴 적 시장에서 먹던 마른 오징어, 겨울철 군고구마와 함께 먹던 오징어채, 술잔을 기울이며 구워 먹던 오징어는 누구에게나 추억을 떠올리게 한다. 속초 밤바다를 밝히는 집어등 불빛은 오징어의 바다를 상징하며 이는 한국인의 삶과 바다 문화를 대표하는 장면이 되었다. 십. 결론. 오징어는 단순한 해산물이 아니라 한국인의 삶, 경제, 문화, 건강에 깊숙이 스며든 존재다. 풍부한 단백질과 타우린으로 건강을 지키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하며 지역사회와 국가 경제에도 크게 기여해왔다. 그러나 최근 자원 감소와 기후변화는 오징어 산업의 지속 가능성에 위협이 되고 있다. 우리는 오징어를 단순히 소비할 음식이 아니라 함께 지켜야 할 바다의 자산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앞으로도 오징어가 한국인의 밥상에서 그리고 우리의 추억 속에서 계속 사랑받으려면 지속 가능한 어업과 환경 보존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